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건강튜브의 뉴 페이스 엠씨 금유나입니다. 오늘 건강튜브에서는요, 정말 말할 수 없었던 여성분들의 이 고민을 속 시원하게 저희가 한번 해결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제가 또 가수니까 노래로서 힌트를 좀 드릴게요. 자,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여러분들, 바로 이 여성분들의 외음부와 유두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서 오늘 정말 진지하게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요. 좀 여성분들이라면 사실 한 번씩 고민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겉에 보여지는 아름다움보다도 이 속의 아름다움을 챙겨야 되는 그런 시대가 왔거든요, 여러분들. 바로 여성 성형과요, 미백에 대해서 전부 알아볼 텐데요. 오늘의 해결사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주영 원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해결사 삼성리한여성의원의 대표원장 박주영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아니, 그 병원이 어디 있어요, 선생님?
저희 병원 장산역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삼성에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장산.
<laughs> 아, 정말 좋습니다.
<laughs>
장산역에 있는 우리 삼성리한여성의원의 박주영 원장님 정말 귀한 걸음 해주셨거든요. 사실 오늘 이 주제요, 많은 여성분들이 좀 이야기를 못하고 속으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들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나이가 점점 들수록요, 이게 색이 좀 진해진다고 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습니다.
원장님, 이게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색소 침착이 생기면 되게 신경 쓰이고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되게 많은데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네.
네, 가장 첫 번째 원인으로는요, 지속적인 자극과 마찰을 들 수가 있어요. 우리 씻을 때 좀 깨끗하게 씻으려고 좀 빡빡 씻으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어, 그쵸. 깨끗하게 하려고요.
네, 그렇게 좀 세게 문지르면서 씻는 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피부 가려움증 때문에 자꾸 긁거나 이제 손이 가는 경우에도 그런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음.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를 하는데 이런 생리대 패드 때문에도 외음부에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음.
또 이제 유두나 유륜 같은 경우는 바깥에서부터 이제 오는 자극에 노출되기가 되게 쉬워요. 가슴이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색소 침착이 생기고 좀 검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임신과 출산 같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도 색소가 좀 생길 수가 있는데 비슷한 이유로는 어, 경구 피임약을 오래 복용하시거나 아니면 내과적 치료 때문에 스테로이드 제제를 복용하는 경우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어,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마 다들 생각해 볼 법한 건데 자외선 노출로 인해서 멜라닌 색소가 과다하게 생기면 또 색소 침착이 될 수 있거든요.
오. 네. 어, 근데 이게 안 보이는, 노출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유두나 외음부는요, 이제 옷에 가려지는 부위잖아요.
네.
그렇지만 우리가 일반 옷으로는 자외선 차단이 거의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옷이 좀 얇아지는 여름이나 아니면 수영복을 입을 때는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고, 또 그 밖에는 선천적으로 멜라닌 색소가 좀 많이 만들어지시는 분들은 색소 침착이 더 잘 생기고요.
아. 네. 네. 음. 아.
반대로 나이가 들면서 그 만들어진 멜라닌 색소가 배출이 잘 안 되면 또 색소 침착이 좀 오래 갈 수 있겠습니다.
오, 좀 다양한 이유가 있었네요. 근데 그렇다면 이 외음부와 유두 색소 침착을 개선하기 위해서 치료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외음부와 유두 미백을 좀 빠르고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은 레이저 치료가 있겠는데요.
어, 네.
레이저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그 레이저 중에서도 피부에 미세하게 상처를 내고 딱지를 앉혀서 새로운 살을 돋도록 이제 유도를 하는 씨오투 fractional 레이저를 이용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네.
이 레이저를 쏘면요, 진한 색소 위에 딱지가 앉게 되고 그 딱지가 떨어지면서 색소가 같이 탈각이 되거든요. 그 덕분에 외음부와 유두가 분홍빛으로 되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 간격에 세 번의 레이저 시술을 받으시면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보다 되게 복잡하지 않고 그냥 그 레이저 시술로도 한 세 번 만에 그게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해요.
오, 그러네요.
네.
아니, 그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아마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원장님 찾아뵈려고 지금 나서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제가 일 번입니다. 어떻게 지금 한번 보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건강튜브에 친구가 있죠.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어, 좀 나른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커피 한잔 할까요? 원장님, 커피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합니다.
올드머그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죠.
어, 좋아요.
최고잖아요, 올드머그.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네.
한강 이남 최대 커피숍 우리 올드머그에서요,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보신 이 영상 밑에다가요, 여성 성형에 관한 궁금한 것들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 적어주시면은 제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올드머그 드립백 세트를 드린대요. 여러분 세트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건강튜브 시작해 볼게요. 자, 여러분의 여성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튜브.
건강.
자, 저희가 오늘은요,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한번 꾸며봤는데요. 첫 번째 사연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는데 어느 날 거울을 보니 외음부 피부가 많이 어두워졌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점점 심해지는 느낌이에요. 어, 원장님, 어떻게 이거 왁싱 때문일까요?
네, 사실 이런 고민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오, 네.
이제 요즘에는 뭐 위생적인 목적이든 미용적인 목적이든 왁싱을 상당히 많이 하시잖아요.
많이 해요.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속적인 자극과 마찰이 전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부위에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는데, 또 왁싱을 하면 털이 없어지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색소 침착이 또 너무 눈에 띄어서 이렇게 사연자분처럼 고민을 말씀하시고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앞에 말씀드렸던 그 레이저를 통해서 아주 효과적으로 이제 미백을 할 수가 있는데, 평균 삼 회 정도를 하시기는 하지만 좀 유지 기간을 길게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밝게 하고 싶어서 이, 삼 회 정도 더 하시기도 하고요.
네. 음. 네. 음.
또 사실은 이제 미백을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이 원인이 되는 게 제거가 되지 않으면 다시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미백 시술과 함께 더불어서 반영구적으로 제모가 될 수 있는 제모 레이저를 같이 병행하기도 합니다.
네. 음. 네. 네. 어, 그러면은 그 레이저를 하면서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면서 색소 침착 미백 관리를 같이 또 받으면은 더 좋겠네요.
맞습니다. 레이저를 두 개를 동시에 받으시는 거죠.
어. 어, 그 다 선생님 해주시는 거죠?
네. 네, 그럼요. 제가 직접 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좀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요. 제 친구들 중에서 이제 임신을 해가지고 임신 중인데 이게 유두의 색소 침착이 조금 심해져가지고 좀 고민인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임신 중에도 이런 시술이 좀 가능한지 그게 좀 고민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가능해요, 선생님?
네, 가능합니다.
오.
사실은 임신 중에는요, 유두뿐만 아니라 피부 곳곳에 색소가 좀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
말씀드렸던 레이저 자체가 피부에만 들어가는 거고 임신 자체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제한적으로 레이저를 받으실 수 있기는 해요.
네. 음.
근데 이제 임신이라는 이 이벤트 자체가 호르몬 변화가 되게 급격하게 일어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시술을 하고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빨리 다시 색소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출산까지 다 마무리를 하고 이벤트가 완전히 끝난 다음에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아, 네.
결혼은 하셨지만 현재 어떤 임신 계획이 뚜렷하지 않으시다고 하면은 시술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아, 오히려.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딱 시기를 정하거나 큰 맘을 먹고 하는 그런 시술이 아니라 그냥 정말 피부 미용 하듯이 시술하듯이 저희가 이렇게 속도 뭐 안에 감춰진 부분들도 깨끗하게 관리를 하면 되는 거네요. 음.
요즘에는 관심도 많고 상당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리고 경계도 좀 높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예, 저희가 자유롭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또 우리 박주영 원장님, 좀 개인적인 얘기 해도 돼요? 또 우리 자녀분들 계시잖아요.
음, 다 말씀하셔도 돼요. 그렇죠, 있죠.
결혼하셔가지고.
맞습니다.
그런 원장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더 믿음이 가고 임신하신 분들도요, 그냥 편하게 오셔가지고 아름다움 계속 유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좀 궁금한 게, 근데 이거 토닝을 하면은 이게 미백을 하는 거잖아요. 미백도 하고 이게 그럼 완전히 깨끗해지는 거야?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거의 가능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좋죠.
네.
네, 사실 외음부 미백과 유두 미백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 외음부라는 곳은 좀 특수한 구조예요.
음.
왜냐하면 질 점막과 가까이에 있는 그런 특수한 부위이기도 하고 유두와 유륜은 또 일반 피부와 다르게 원래 색소가 있는 부위이긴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레이저를 했을 때 이게 하얗게 만드는 게 목적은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레이저를 하고 나면 이제 분홍빛으로 돌아가는 건데 색소 침착이 있는 분들도 원래 이렇게 진하진 않았어요.
네.
어릴 때는 다 이제 분홍빛이잖아요. 그래서 원래의 색깔을 찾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그쵸. 음.
얼굴을 포함해서 이제 몸에 생긴 색소 침착의 경우도 토닝으로 하얗게 만든다기보다는 원래 내 피부톤 정도로 많이 밝게 만들어서 육안적으로 그 착색이 구분되지 않도록 하는 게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제가 지금 <laughs> 원장님 말씀을 듣고 혼자 상상을 좀 했는데, 그렇죠? 우리 유두 부분이 미백해서 하얘지면 이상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분홍색으로 근데 되면은 뭔가 좀 예쁘기도 하고 만족스럽죠.
그쵸, 그쵸. 원래, 아, 그러니까 이게 하얘진다라는 개념보다는 원래의 색으로 돌려준다. 오, 그것도 자체도 너무 신기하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 일 번으로 해주실 건가요?
당연하죠. 언제든 오세요.
그냥 해주실 거. <laughs> 방송에서 확답을 받아야지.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두 번째 사연도 있거든요. 두 번째 사연은요. 사십 대 여성분이 사연을 보내주셨고요. 외음부 수술로 좀 고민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이거 좀 고민되잖아요. 아무래도 수술이라고 하면은. 자, 두 번째 사연 한번 전해드릴게요. 저는 소음순이 비대칭이라 신경이 쓰여요. 예전에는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늘어지고 불편해졌어요. 특히 꽉 끼는 옷을 입으면 자꾸 쓸리고요. 가려울 때도 많아요. 이런 경우 외음부 수술을 하는 게 정답일까요? 네.
요즘에 사실 소음순 수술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네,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먼저 모형을 보면서 이 외음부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네. 네.
자, 모형을 보시면 요 바깥에 보이는 게 대음순이고요. 그 안쪽에 있는 게 소음순, 그리고 음핵, 아래쪽에 질이 있고요.
음. 네.
그 위에 요도 입구가 있습니다. 이 소음순 같은 경우는요, 요도 입구와 질을 보호하는 한 쌍의 날개 같은 구조물이고, 소변을 봤을 때 소변이 퍼지지 않도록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소음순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이 통통하게 있는 부위가 대음순인데요.
음.
대음순은 이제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외음부를 보호하면서 완충작용을 하는 구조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위에 여러 가지 목적으로 성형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걸 총칭해서 외음부 성형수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수술을 하는 목적은 사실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첫 번째는요, 기능적인 부분의 개선입니다.
오.
사연자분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소음순이 너무 비대하고 늘어지면 쓸리기도 하고요.
음. 음.
옷을 입었을 때 되게 끼어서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그 은근히 신경 쓰이거든요, 여성분들.
맞습니다. 아프거나 자극이 많이 되니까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늘어난 소음순의 분비물이 많이 끼어서 가렵거나 좀 냄새가 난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어, 네.
그리고 대음순도 마찬가지로 너무 늘어나다 보면은 땀이 막 차면서 습해지기도 하고 습진이 생겨서 가려우실 수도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기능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으면서 본인이 불편감을 느끼면 그걸 개선하고자 성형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은 아무래도 성형이잖아요.
음. 네.
뭐니 뭐니 해도 미용적인 부분의 개선이죠.
아, 네.
사연자분이 앞에서 소음순이 처음에 비대칭이 있었다고 했거든요.
어, 네네네.
네, 크지 않더라도 비대칭이 너무 신경이 쓰인다든지 아니면 모양적으로 이뻐지고 싶을 때 수술을 할 수가 있겠고, 대음순도 이제 나이가 들면서 너무 탄력이 떨어지다 보면 이제 처지거든요.
음. 네.
그런 걸 개선하기 위해서도 이제 수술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연자분께서 소음순 수술, 성형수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설명해 주신 걸로 하면 요 부분인 거죠.
요 바깥에 날개처럼 보이는 데가 소음순이고 여기 바깥에 있는 통통한 부분이 대음순이에요.
예. 이 대음순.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소음순 수술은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대음순 수술까지 해서 예쁘게 이렇게 탄력적으로 만든다라는 거는 너무 좋은 정보인데요?
맞습니다.
어.
되게 많은 분들이 그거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세요. 앞에 나왔던 왁싱도 살짝 나왔지만 왁싱하면 또 되게 잘 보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모양이 이랬구나 해가지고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아, 아무래도 수술이다 보니까요. 환자분들이 이게 통증이 어, 아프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통증은 어때요?
사실 제가 이제 소음순 성형 상담을 해보면 수술을 주저하는 원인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이제 통증인 것 같은데, 통증은요 좀 주관적인 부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막 객관적으로 뭐 어느 정도 아파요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대부분 진통제를 드셨을 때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 없이 지낼 정도의 통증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수술 이야기가 나와서 수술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제 소음순 같은 경우는 수술 원칙이 늘어져 있는 피부를 절개를 하고 꼬매서 붙여준 데 이제 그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수술 방법을 뭐 메스로 하느냐 아니면 레이저로 하느냐 어떻게 꿰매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이건 이제 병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저희 삼성리안에서는 이제 소음순 수술을 할 때 이 환자의 케이스나 아니면 수술의 범위에 따라서 이 두 가지 방법을 선택하기도 하고 섞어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뭐 피부 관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하지만 이렇게 우리 안을, 내면을, 이 보이지 않는 부분을 그렇게 성형을 했을 때에 저는 이 자존감이 더 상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음.
만족도도 엄청 높고요. 자신감도 많이 회복되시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그럴 것 같아요.
음.
어, 좀 이렇게 소극적이거나 자신감이 없으셨던 분들 우리 박주영 원장님 찾아가셔서 자신감 좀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궁금한 건 이 성형, 외음부 성형 수술을 하고 나서요. 일상까지 복귀가 사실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길면은 그것도 조금 수술을 고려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어떻게 이 회복과 주의사항 같은 거, 회복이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또 주의사항 같은 것도 말씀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수술 이후에 어, 회복 기간은 평균 한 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어, 네.
네, 수술을 하고 나면 좀 붓고 아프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급성기 회복 기간이 한 달인데요.
네네.
그렇게 일상에 불편할 정도의 통증이나 불편감이 한 달 내내 가는 건 아니고요. 수술 직후에 한 일주일 정도는 좀 불편할 수 있지만 그 이후에는 진통제를 먹으면서 또 관리를 하시면 크게 불편하진 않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수술 이후에 어, 관리나 주의사항은요.
네.
아무래도 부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붓기를 빼는 관리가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아무래도 외음부 수술을 했기 때문에 외음부에 좀 자극이 많이 가는 뭐 자전거를 탄다거나 뭐 승마 같은 걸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심한 운동은 한 달 정도는 좀 주의하시거나 멀리 하시는 게 좋거든요.
네. 어, 네. 네.
그리고 보통 소음순 성형을 하시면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좌욕을 많이 합니다. 새살을 차게 하기 위해서.
어, 그래요? 오, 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레이저 수술을 많이 하기 때문에 좌욕보다는 이제 냉찜질을 하시고 건조하게 좀 유지하시도록 말씀드리기는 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나가는 약이 있어요. 예방적으로 나가는 항생제와 진통제가 있는데 그거를 좀 잘 드셔주시고 수술 이후에 언제든지 좀 불편감이 있으시면은 바로 내원하셔서 어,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걱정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삼성 리한 여성의원의 박주영 원장님이 계시는데 그 뭐 수술하고 그 후에까지 사후 관리까지 너무 잘 해주실 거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너무 무거운 마음으로 오시지 마시고 정말 아름다움을 우리 원장님 만나서 여러분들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게 외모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건강까지 챙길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정말 너무 궁금하다, 말 못하겠다 싶으면 원장님 찾아뵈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원장님, 어, 마지막으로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하고 싶으신 말씀, 전하고 싶으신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오늘 건강튜브 녹화는 이제 금유나님이 오셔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편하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네. 네. 제가요, 혼자 왔지만 우리 여성분들을 대표해서 온 사람인데 궁금증을 다 해결해 주셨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사실은 제가 병원에 있다 보면은 뭐 계절 가는 것도 잘 모르고 매일매일 비슷한 하루가 이제 반복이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수술을 하고 좋아지신 분들이 자신감까지 회복하시면 너무 뿌듯하고 기억에도 많이 남아요.
네. 네.
오늘 우리가 했던 얘기들이 사실은 이제 나만 알고 있거나 뭐 나와 아주 친밀한 파트너 정도만 이제 아는 그런 좀 예민하고 그런 민감한 내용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병원에 오실 때도 좀 큰 용기를 내서 오시는 분들이 많고 심지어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다.
네.
근데 와서 하고 너무 만족스럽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네.
네, 그럴 때마다 이제 제가 의사로서 생각이 드는 거는 아, 좀 더 많은 분들이 혼자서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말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좋아지셔서 어, 자신감을 좀 얻고 여성으로서 행복감을 찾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음. 네. 네.
네, 오늘 건강튜브 너무 재밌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네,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그냥 우리 박주영 원장님과 자연스럽게 이야기 나눈다라는 생각으로 삼성 리한 여성의원으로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이 건강과 자신감 그리고 행복한 삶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장님, 저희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드릴까요?
여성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는 우리는
여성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는 우리는 건강튜브!